여기서 무슨 뭐 시국 얘기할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래, 그래 말씀하시니 제가 지금까지 말을 못했던 부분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동훈이 얘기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니 그러니까 국정 운영에 대한 이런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는 내가 저 만나면 늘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그거 지금까지 제가 안 했던 말씀을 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차마는 그 말을 여태까지 어느 검찰에 가서도 그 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전 대통령께서 그 말씀 안 하셨으면 제가 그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제가 그 얘기까지 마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뒤 상황에서 뭐 비상대권 뭐 이런 부분들 분명히 제 기억이 있습니다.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